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차량용 시거잭 고급형 1코 멀티소켓으로 더욱 편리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 1,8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필요한 기기를 간편하게 충전하세요. 4위입니다. 간편하게 먼지를 제거해보세요. 월드크린 트위스트 먼지털이로 깨끗함을 유지하세요. 5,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줄 루쏘 레인커버. 갑작스러운 비에도 걱정 없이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튼튼하게 보호해줍니다. 지금 바로 25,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카데코 퍼즐 컬러 소켓으로 공간의 개성을 더해보세요. 2구 블랙 멀티 소켓이 7,040원에 제공됩니다. 깔끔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자동차 배터리 충전 고민 끝. 우스틴스 폭스스루로 12V, 24V 배터리 자동인식, 복원, 충전까지 한 번에. 펄스 수리 기능으로 배터리 수명 연장. 지금 바로 33,700원.